오늘 창세기 강해 쉰여덟 번째 시간으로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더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 집을 떠나 홀로 처량하게 하란으로 도피합니다. 모든 것을 잃은 듯한 절망 속에서 어둠이 깔린 황량한 광야 위에 차갑고 딱딱한 돌을 베개 삼아 쓸쓸한 밤을 맞이합니다. 이 순간은 우리의 인생에서도 찾아오는 외로움과 두려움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 낮은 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가 시작됩니다. 잠든 야곱에게 꿈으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꿈속엔 땅에서 하늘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층계가 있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합니다. 이는 단절된 하늘과 땅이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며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신다는 계시입니다. 절망의 광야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장소로 변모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약속을 다 이룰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는 야곱의 자격이나 능력과 무관한 일방적인 은혜입니다. 이 음성은 야곱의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는 힘이 됩니다. 꿈에서 깬 야곱은 두려움 속에 깨닫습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그는 돌베개를 기둥으로 세우고 기름을 부어 거룩히 하며 그곳을 벧엘이라 명명합니다. 고통의 상징이었던 돌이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기념하는 감사의 제단이 됩니다. 우리의 아픔도 하나님께 봉헌될 때 영광의 도구가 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에 응답하며 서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지키시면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며 모든 것에 십분의 일을 드리겠습니다. 이는 거래가 아닌 믿음의 결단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에 전인격적으로 헌신할 때 우리의 인생은 더 이상 광야를 헤매는 도망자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순례자의 삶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돌베개가 벧엘이 되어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